안녕하십니까. 세명컴퓨터고등학교 스마트 보안 솔루션과 부장교사를 맡고 있는 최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는 보안과의 정체성과 전문성을 함양하기 위해서 누구보다 일찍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10여 년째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 학생들을 위한 전문가 지원 특강뿐만 아니라 선생님들 간의 교류와 또 연수까지 상당히 많은 기회를 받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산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하고자 하는 것에 저희가 자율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활동을 하는데 힘을 실어주고 꿈을 펼치게 해주는데 정말 다양한 입체적인 프로그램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가디언즈 전문가 인력풀과 예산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자율적인 프로그램을 지원할 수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나가고 싶어하는 대회나 혹은 열고 싶어하는 대회를 지원해주고 다양한 컨퍼런스에 참여하고 또 상설 동아리 활동을 지원해주는 것에 저희가 가장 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들이 저희 학교에서 가장 만족하는 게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 학교 말고도 유수의 많은 IT 명문 학교들이 있지만 보안과만큼은 세명컴퓨터고등학교가 가장 최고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사이버 가디언즈로 시작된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 보안과 2학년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동아리인 널프유에서 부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저의 장래희망은 데브옵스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AWS 클라우드와 CI/CD 그리고 쿠버네티스와 같은 여러 도구를 접하면서 운영과 개발에 대해 동시에 흥미를 느끼고 적성에 맞다 생각해서 클라우드 엔지니어나 데브옵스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 중에 외부 강사님이 오셔서 포렌식 수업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웹서버의 액세스 로그를 분석하는 수업이 있었는데 실제 서비스되는 액세스 로그를 분석을 하고 실제로 공격이 있었던 로그를 분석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었습니다. 특히 데브옵스 쪽에서 이런 로그를 분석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것이 하나의 책임이기 때문에 저희 진로와 연관되어서 더욱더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합니다. 특히 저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 저와 진로와 비슷한 학생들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을 받고 있고, 특히 전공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많은 지원을 받고 특히 저의 진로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2학년 강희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CTF나 드림핵에서 연바라는 이름으로 활동 중이고 SCA 전공 동아리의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중3 무렵 유튜브를 통하여서 모의해커의 꿈을 꾸다가 세명컴퓨터고등학교에 입학한 후 여러 가지 해킹 기술들을 배우면서 현재는 취약점 분석가를 꿈꾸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학교에 강사분이 특강을 와주셨는데 그 수업을 통하여서 평소에는 배우지 못하였던 AI prompt injection이라는 공격을 배우고 직접 실습을 하였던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이버가디언즈 활동을 통하여서 정보보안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여러 지원을 주고 추가로 CTF라는 대회를 사이버 가디언즈에서 열어주는데 그 대회를 통하여서 여태까지 배웠던 점을 실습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명컴퓨터고등학교 보안솔루션과 2학년 3반에 재학 중인 정인호입니다. 1학년 때까지는 일반고에 재학하다 지금 올해 초 4월에 전학을 오게 되었고요. 코딩을 좀 더 심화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왔습니다. 프로라는 전공 동아리에 지금 부장입니다. 이제 보안과 이제 프로그래밍을 같이 배워봤는데 저는 일단 프로그래밍에 좀 더 맞는 것 같아서 백엔드와 이제 frontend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개발자가 되는 게 장래 희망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최근에 매주 금요일마다 사이버가디언즈 지원금으로 이제 외부 강사 선생님 한 분이 오시는데 이제 화면 구현을 가르쳐 주시는데 다른 선생님들보다 좀 더 체계적이고 교육에 좀 소신이 있으신 좋은 선생님이 오셔서 좀 더 유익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매주 2시간씩 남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 수업은 기초를 잘 가르쳐 주셔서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있고 저희 외부 강사 선생님의 수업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듣고 있습니다.